샬롬! 어, 우리의 인격과 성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얘기하면 누가 뭐 자신이 있겠습니까? 저는 진짜 이런 말할 자격이 없는 거죠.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내 원래 출발점을 생각한다면 지금 아직도 너무 많이 부족하고 너무 많이 이상하지만 지금 나의 모습을 봤을 때 하나님이 참 수고하셨다. 아, 십자가의 능력이 결국 아, 이렇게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구나. 이런 것을 저는 조금은 알 수가 있습니다. 워낙에 출발 자체가 <laughs> 힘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베드로후서 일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뭔가 이렇게 대단한 것 같은 이제 얘기를 해요. 신기한 능력이란 말도 나오고요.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우리가 받았나? <laughs> 싶기도 하죠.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그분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되어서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도대체 이, 이거, 이 신기한 능력, 경건과 생명에 속한 모든 것, 이런 지극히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을 나한테 하는 걸까요? 나한테 어마어마한 부를 안겨다 주는 걸까요? 지혜를 안겨다 주는 걸까요? 권력을 안겨다 주는, 세상을 갖게 하는 걸까요? 도대체 나에게 뭘 갖다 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을 하는 거예요, 나한테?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이 지극히 큰 약속, 생명과 경건과 속한 모든 것, 신기한 능력, 십자가와 성령이겠죠. 복음이에요. 그 하나님의 아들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죄사함 받은 나, 그 죄사함 받은 나에게 오시는 성령, 그, 그 능력, 이것이 이제 무슨 일을 하느냐는 거예요. 그것이, 그것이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이 죄를, 죄를 짓지 않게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욕심을 이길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애게, 애게가 아니에요. 이 욕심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의 욕심을 따라가면 죄를 짓고 죄를 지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서 우리의 성격이 점점 더 세지고 더러워지고 지랄 같아지고 이래, 이래요. 정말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나이가 들면서 그, 그 어린아이 같음을 유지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특히 지금은 도시든 시골이든 참 이게 힘든데 어디에 살든 간에 이 각박한 세태 속에서 어, 우리가 점점 더 각박해진다고요. 인격과 성품이 점점 더 이렇게 좋아지지 않아요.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인격과 성품이 바-, 이 만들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게 다 죄 때문이에요. 그거를 피하여, 피하게 해준대요. 피하게. 우리가 성격이 그렇게 좋게 시작됐어도 이게 나쁘게 끝나면 소용없잖아요. 하지만 나쁘게 시작됐어도 좋게 끝나면 되는 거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피하여 결국 그, 그 보세요. 이 신기한 능력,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 그것이 도대체 뭘 하게 만드느냐? 죄와 욕심을 피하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한, 예전에 한글 성경에는 신의 성품 이렇게 나와요. 신의 성품. 신의 성품, 이 그리스도의 형상이라 그래요. 그리스도의 형상. 예수님 닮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격과 성품이 신성한 성품이 되는 것, 신의 성품이 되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요, 하나님의 그 큰 능력과 지극히 큰 약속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주시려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고 그 믿음을 따라 살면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기나요? 너의 성품이 변해. 너의 인격이 변해. 너가 성화될 거야. 중생, 성화, 영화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도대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믿는다고 하는 것으로 무엇을 기대하는 건가요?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을 따라 산다. 누, 네가 믿음 믿음, 내가 왜 믿음 믿음 얘기하는데 사람들에게 이렇게 큰 설득력을 갖지 못하는지 아세요? 뭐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래, 네가 믿음을 따라 산다 그러는데 네가 뭔데? 이렇게 솔직히 <laughs> 사람들은 묻는단 말이에요. 그래, 그 믿음이 너에게 어떤 그 내가 인정할 만한 기적을 일으켰는데? 너 목회자잖아. 너 교회 얼마나 큰데? 야, 네가 뭐 믿음을 따라 살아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너한테서 나타났으면 네가 뭐 좀 제대로 번듯한 교회를 하든지 뭐 어마어마한 뭐 은사를 가지고 무슨 뭐 많은 사람을 구원했든지 너가 뭘 했는데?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묻진 않죠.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대단하게 큰 교회를 하고 있는 분들은 아만 해도 아구나 이러는데, 솔직히 제가 뭐 아무리 이렇게 은사를 가지고 깊이 있는 말을 전달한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네가 그래서 뭘 이루었는데, 너 그냥 조그만 교회 목사잖아, 이렇게 사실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믿음에 대한 오해예요. 정말 구원에 대한 오해란 말이에요. 우리가 축복에 대한 오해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 구원을 받는다, 축복을 받는다, 이게 뭐예요? 그것이 뭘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뭐, 뭐 어마어마한 간증, 눈에 보이는 뭐 그런 것들이에요? 뭐 어마어마하게 큰 무엇을 가져다주고 큰 성공을 가지고, 그래서 정말 뭐 다니엘 이십 일 기, <laughs> 거기 이십일 일 그 기도에 쓸 만한 무언가를 그러니까 있냐? 이렇게 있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이 뭘 하는 거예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 그렇다고 뭐 내 인격과 성품이 뭐 별 볼 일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어디서부터 얼마큼을 만드셨는가 그 차이잖아요. 차이, 차이가 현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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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으로를 봐야지 현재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과연 나의 태생이 어떠하며 현재가 어떠한가, 그, 그 차이가 믿음이 만들어낸 거거든요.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이 그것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사실 그거를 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건 누구도 못 보죠. <laughs> 자기 자신만 보는 거예요. 사실은 내 인격과 성품을 잘 보여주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현재 인격과 성품이 어디에서 출발해서 이만큼 온 거냐는 나만 알 수 있어요. 내 아주 가까운 사람은 알 수 있겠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에게, 에게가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이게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내가 왜 행복하지 못한지 아세요? 환경 때문이 아니에요. 내 인격과 성품 때문이에요. 변하지 않는 인격과 성품, 아니 변하죠. 나쁘게 변한단 말이에요. 세상 속에서, 정말 이 각박한 세대 속에서 내 원래 성품은 오히려 착한데 점점 더 나쁘게 변해져가 각박한 세상 세태 속에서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점점 더 예민해지고 점점 더 모가 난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어요. 그러므로 이제 오 절에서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구 절 보세요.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여러분, 이런 인격과 성품의 변화가 없잖아요. 그럼 하나님과 가까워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예수 믿은 지 오래됐는데도 영적인 삶을 살지 않고 믿음에 눈뜨지 못하면 결국 나는 인격과 성품이 좋은 쪽으로 가지 못하고 오히려 나쁜 쪽으로 간단 말이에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이 어떨까요? 약화돼요, 여러분. 약화돼. 인격과 성품이 좋게 변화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게 구원의 확신이 약해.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런 것이 없는 자는 구원의 확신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이런 것이 없는 자는 신의 성품에 점점 참여하고 있지 않다는 것은 내가 점점 하나님께 가까워지지 않고 있다는 것이고 믿음을 따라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이니 너의 인격과 성품은 점점, 어, 점점 안 좋아질 것이며 교회에서 네가 무슨 일을 하건 얼마나 많은 성공을 거두었건 상관없이 너는, 너는 결국 구원의 확신을 점점 갖지 못하는 쪽으로 갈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희한하죠? 정말요, 교회를 오래 다녀도 구원의 확신이 당연히 교회를 오래 다녔으니까 점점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예전 같지 않아요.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줄 믿으십니까? 이거에 정말 제대로 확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다니까요. 아유, 그런 건 기본이죠. 이랬으면 좋겠는데요. 예수 믿은 지 오래돼도 정말 어떻게든 안 죽고 싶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쉽게 가시지 않고요. 구원의 확신 있다고 스스로 하도 오래됐으니까 그런 것 같지만 스스로 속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 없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이렇게 쉬운 말이 아니에요. 정말 구원의 확신을 갖는다는 건 일생이 걸리는 문제고, 정말 주님께 더 가까워질 때 구원의 확신이 점점 강해지는 거예요. 이 죄사함의 확신이 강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는 것이 증거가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신성한 성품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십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다시 말해서 이렇게 인격과 성품의 좋아짐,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지 않으면, 믿음을 따라 사는 삶을 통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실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떨어지면서 어느 순간 구원의 확신이 없어지면 그는 실족한 거예요. 믿음에서 탈락한 겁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당신의 성질이 좀 더럽고 저, 상, 당신의 성질이 예민해지고 당신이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똑같이 각박하게 살아가는 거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이 도시가 어떤 곳이에요? 현대사회가 어떤 곳이에요? 정말 그럴 수밖에 없죠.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이걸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나는요, 구원이 취소돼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십일 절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 신의 성품에 참여한 사람만이 넉넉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요. 다시 말하면 현재를 살아가면서도 넉넉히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절대 인격과 성품에 내가 인격과 성품을 깨트리면서 욕심을 내서 팥죽 한 그릇과 바꿔버린 그 장자권, 내가 돈 좀 벌어보겠다고, 내가 내 이익을 지키겠다고, 내가 내 자존심을 지키겠다고, 내가 화내고 싸우고, 내가 욕심내고 쟁취하고, 이런 것이요, 결국은 나를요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해요. 그래서 구원의 확신에서 멀어지게 하고요, 결국 나를 행복하지 못하게 하고요, 넉넉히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지옥 가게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내가 조그만한 이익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더라고요. 정말 나는 구원이 중요해요. 구원만큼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이 성품이 받쳐져야 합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확신 확실히 가지고 이를 위해 신성한 성품 꼭 참여하시고, 이를 위해 믿음을 따라 사는 영적인 삶 꼭 눈뜨시고, 그래서 우리 정말 정말 좋은 교회 만들고 정말 구원의 확신 있는 사람들로 가득히 정말 행복한 공동체, 행복한 삶, 천국의 소망을 확실히 가진 우리 공동체 이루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흐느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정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외로운 세상에 갈 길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